안녕 여러분, 귀요미 고음역 테스트를 시작할게요.
미리마 일로 와봐.
고음역 있는 모두 요 I A I B I C J C.
거기 이거.
그거 좀만 소리 작게 하면 안 돼?
유튜브
아직 음, 올려볼게요. 많은 사람들은 힘들겠지만 고음역대
난 분명 저거 먹은 거 치우자고 했다.
올려볼게요. 아니야.
이거야. 아니, 얘가 이상한 거 눌렀다고.
아니, 아직까지는 공부해요. 조금만 더 올려볼게요. 가성으로 올리는 게 더 힘들겠지만 고음역대 여러분이라면은 엄청 막히겠죠.
이해하지? 나 알려줘.
힘들다면 포기해도 괜찮아요. 마지막은 한 번에 올려볼게요. 예전 다시가 넘어져 안 들리지만 감독사는 진정한 파워를 모두에게 보여주세요. 끝났습니다. 사지빵이에요. <laughs> 여기까지 왔던 하나극이야. 전 절대 안 됩니다. 이제까지 미니팝이었습니다. 빠잉.